입력 이천십구 점 영이 점 영삼이 오십삼 수정 이천십구 년 이월 삼일 이십이 시 오십사 분 임효준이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국제빙상경기연맹 아이에스유 쇼트트랙 월드컵 오 차 대회 남자 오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. 결승전에 함께 진출한 황대헌은 간발의 차로 은메달을 땄다. 조선일보 디비 쇼트트랙 남자 대표팀의 임효준, 고양시청 이 이천십팔 년에서 이백일 구 국제빙상경기연맹 아이에스유 쇼트트랙 월드컵 오 차 대회 남자 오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. 한국 남자 선수가 월드컵 시리즈 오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딴 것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월드컵 사 차 대회에서 우승한 서이라 화성시청 이후 사 년 이 개월 만이다. 임효 준은 삼 일 한국 시각 독일 드레스덴에서 열린 쇼트트랙 월드컵 오 차 대회 사흘째 남자 오백 미터 결승에서 사십 초 이백사십삼 위기록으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하면서 우승을 차지했다. 함께 결승에 진출한 황대헌 한국 칠 대 은 사십 초 이백칠십이 위간발의 차로 임효준에 이어 은메달을 목에 걸어 다. 황대헌은 전날 남자 천 미터 금메달에 이어 오백 미터에서도 은메달을 목에 걸면서 이틀 연속 시상대에 올랐다. 전날 남자 천오백 미터에서 동메달을 딴 임효준은 결승에서 출발 신호와 함께 황대헌과 함께 나란히 일, 이 위 로레이스를 펼쳤다. 황대헌의 뒤를 바짝 쫓아 마지막 바퀴까지 이 위로 딸리던 임효준은 마지막 코너에서 속도를 올려 날들이 밀기로 황대헌 을 따돌리고 가장 먼저 결승전을 지났다. 심석희 아이에스유 월드컵 백오십 영 미터 이어 천 미터 도결승 진출 실패. 장우정 기자 카피라이트.